저렴한 가격대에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집을 찾는 분들은 이 영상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땅 134평, 건물 40평짜리가 처음보다 1억 3천 정도 저렴해졌기 때문인데요. 2017년 승인 건물로 지은 지 9년차이고요. 거의 10년차이긴 하지만 보는 것처럼 건물 상태가 정말 좋습니다. 이 정도면 거의 몸만 오면 될 듯 한데요. 차도 집 앞마당까지 들어와서 차량 접근성도 좋고요. 영상 끝까지 챙겨보고 이 집의 위치와 가격 정보 모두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이사장입니다. 오늘 보실 집은 이렇게 보는 것처럼 2층짜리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집입니다. 그래서 진입로부터 좀 볼 텐데요. 보는 것처럼 지금 콘크리트로 포장이 좀 잘 되어 있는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도로폭은 그리 좁은 편은 아닙니다. 그래서 한 2, 3m 정도 좀 되는 구불구불한 길에 이렇게 접해 있는데요. 그래서 쭉 가다 보면은 이제 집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전원 단지가 형성되어 있는 그런 집은 아닌데요. 또 보는 것처럼 본건이랑 비슷한 집들이 한 두어 채 그렇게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약간 오르막이 좀 경사가 있는 그런 도로를 이제 쭉 따라가다 보면요, 본건이랑 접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차에서 내려보면은 바로 이렇게 왼쪽에 본건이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도로는 이제 그 콘크리트로 포장이 잘 되어 있는 그런 상황이고, 그래서 지금 여기 앞에 본건 바로 앞에는 저렇게 검은색 자갈이 깔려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차가 들어갈 수 있는 차고지, 주차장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개인 주차장도 이런 식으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측면 쪽에 보면은, 그리고 이 길을 따라서 이제 가다 보면은 그 본체 2층짜리 건물 주출입문 저렇게 초인종하고 이렇게 외벽도 이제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보면은 이제 딱히 뭐 모자란 건 없습니다. 이제 땅도 그렇게 작은 평수는 아니거든요. 한 134평이니까는 그렇게 큰 평수도 아니고 적당한 평수다. 그리고 이제 건물 자체가 이게 2017년, 그러니까 지금이 2016년이니까 대략 한 9년차, 10년차 건물이긴 해요. 그죠? 그래서 본건 그 건물 상태도 괜찮지만요. 비슷한 시기에 본건이랑 지은 집들이 그 앞에랑 그 다음 옆에 쌍둥이처럼 안쪽에 본건이랑 비슷한 건물이 또 하나가 있어요. 그죠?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좀 볼 수가 있고, 그래서 이 땅에서 대략 한 돌을 띄워서 한 1.5m 정도 띄워서 본건을 지었고요. 그래서 평수가 이제 건물 평수로 치면은 한 40평이니까 요 정도면은 방이 한 두세 개, 많으면 4개까지도 빠질 수 있는 상황인데, 그런 식의 평수를 좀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2층짜리고 지금 보는 것처럼 지금 좀 튼튼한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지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붕도 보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물건 같은 경우도 지금 관리가 좀 되어 있고 우편물이나 이런 게 적재되어 있는 것이 없는 걸로 미뤄보면은 사람이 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낙찰받고 보면은 이제 지금 살고 있는 거주자를 좀 명도를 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그렇다고 해서 이제 낙찰자가 물어줄 돈이 없는, 물어줄 게 있냐, 뭐 그런 건 없습니다. 그래서 물어줄 돈이 없는 깔끔한 상황입니다. 권리관계가 깔끔하다는 거죠. 그래서 초보자들도 괜찮게 접근이 가능하고요. 1층하고 2층 이렇게 건물이 이제 10년 차이긴 한데 사람이 살고 관리를 잘해서 그런지 건물 상태나 제가 현장 갔을 때 딱히 뭐 타일이 떨어지거나 그렇게 하자가 보일 만한 그런 부분은 없습니다. 그죠? 옆에도 이제 보면은 물 홈통도 잘 받쳐져 있는 것 같고, 건물 외관에 이제 저렇게 달려있는 조명도 밤이 되면 좀 더 운치 있게 느껴지게 조명이 잘 가꿔지는 그런 부분이죠. 그리고 옆에 차가 한 대 돼 있는데 저기는 이제 옆에 땅 집이에요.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다만 이제 조금 아쉬운 점은 당연히 좀 외딴데 좀 나홀로 집이기는 합니다. 좀 안쪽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도시가스나 뭐 이런 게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따가 이제 나올 텐데 뒷부분에, 그래서 이제 도시가스가 없기 때문에 LPG 가스통을 쓰고요. 그래서 연료비 부담이 살짝 있을 수는 있다. 그래도 이제 보면은 옥상에 태양광 패널이 저렇게 잘 달려 있어서 전기료 부담에 대한 것은 어느 정도 이제 좀 덜할 부분이고요. 뒷부분인데요. 뒤에도 보면은 저렇게 그 샌드위치 판넬로 된 거 보니까 저기가 뭐 보일러실로 좀 뺀 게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뒷부분은 약간 이제 검은색 부분이 있는데 저쪽은 이제 햇빛이 안 받거나 그래서 좀 그렇게 되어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이제 보면은 뒤쪽에 크게 뭐 하자가 있거나 이거 마찬가지로 태양광 패널 잘 달려 있고요. 그리고 이제 옆에서 이제 안 보였긴 했는데 그 태양광 패널의 인버터도 패널도 잘 설치가 되어 있는 거 보니까 지금도 잘 운영하고 있는 상황. 근데 보면 저기 파이프가 약간 옆으로 누워 있죠. 아마 저게 이제 개인 정화 처리 시설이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누워 있는 거는 저게 뭐 직선으로 되어 있었는데 왜 누워 있을까요? 그렇죠? 그래서 저런 부분은 좀 확인을 해 봐야 된다. 그래서 보면은 이제 산속에 이렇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영상 자체가 이제 이쪽이 눈이 왔을지 안 왔을지는 모르겠지만 이게 제가 간 게 이제 저번 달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낙엽이 지고 약간 이제 겨울, 이제 가을은 지나가고 겨울에 진입하는 그런 시기에 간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제 영상을 보고 이 집이 마음에 들어서 현장을 가면은 현장감이 살짝 다를 수가 있다는 점 미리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보시면 본체를 포함해서 그 쌍둥이 건물 하나가 있고 그 앞쪽에도 또 건물이 해서 총 4집이 있네요. 본건을 포함해서. 그렇죠? 그리고 주변은 산으로 온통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정말 공기 좋고 그 한 1억 정도 갖고 공기 좋고 뭐 힐링하기 좋은 좀 조용한 그 전원주택, 그래서 상태는 좀 깔끔한 그런 집이었으면 좋겠다, 이런 분들한테는 좋을 것 같아요. 위성 지도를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땅 모양은 이렇게 직사각형으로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본체랑 태양광 패널, 그리고 여기가 한 2, 3m 정도 되는 도로고요. 그래서 차가 있다고 하면 차가 이렇게 본건까지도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 그리고 주변은 이제 산으로 좀 둘러싸여 있고요. 지적도를 보면 좀 더 명확합니다. 본건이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 그래서 본건이 이제 이렇게 물건 번호가 있고요. 여기도 보면은 이제 매각이 대상이 되는 거고, 요거는 이제 다른 물건입니다. 그래서 다른 물건은 빼고 요것만 설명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본체가 이제 이렇게 건물이 있고, 본체랑 그다음 주차장, 태양광 패널, 그다음에 앞마당이랑 이렇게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도 이제 매각은 이제 되는 건데, 요거는 이제 그 다른 물건 번호로 진행이 되고 있는 거고, 그래서 보시면 태양광 패널 달렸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이제 석축으로 잘 돼 있고, 주차장이 이제 돼 있어서 이렇게 들어온 겁니다. 여기도 이제 여유 공간이 있고, 그리고 보면은 이제 여기가 개인 정화 처리 시설이 이제 맨홀 뚜껑이 보이는데요. 얘가 좀 누워 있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런 부분을 좀 챙겨 봐야 돼요. 얘는 이제 곧게 서 있는 것 같은데, 얘는 지금 위성 지도를 보면은, 위성이 아니라 드론에서 보면 일직선으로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아까 뒤에서 봤을 때는 이제 약간 누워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좀 챙겨 봐야 되고요. 지목은 대지입니다. 계획관리 지역에 있고, 땅은 134평, 감정인 땅값은 한 6,300만원 정도, 그리고 1층하고 2층 철근 콘크리트 구조고요. 24평, 13평이니까 대략 한 40평 정도가 건물이 나오네요. 그러면은 방이 한 3, 4개, 욕실이 한두 개 정도 빠져 있는 걸로 보이고, 그래서 총 감정이 2억 5천 정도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얼마냐? 지금은 가격이 상당히 많이 빠졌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1억 2천, 1억 극초반까지도 간 그런 상황이고요. 물건 번호가 1번이죠. 그래서 다른 거는 다른 번호로 매겨졌을 겁니다. 2017년 승인 건물이니까 지은 지 9년차, 좀 있으면 10년차가 되네요. 땅하고 건물 전부 포함해서 매각을 하는 거다.
임차인의 현황인데요. 지금 보시면 목록 1하고 목록 2가 있죠. 목록 2가 이제 건물, 목록 1은 땅입니다. 사람은 건물에 살죠. 그래서 건물의 이제 전입 날짜를 봐야 돼요. 말소 기준을. 그래서 보시면 2017년 4월 21일이 됩니다. 근데 보면은 2022년에 전입이 돼 있죠. 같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보증금 1억 7천. 그러니까 전세 1억 7천에 들어와 있네요. 그래서 보시면 2022년 8월부터 여기 이제 권리신고가 이게 정확할 겁니다. 이게 계약서 기준으로 한 거니까. 그래서 그때부터 지금까지 되어 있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여튼 전세 1억 7천에 들어와 있고, 그래서 여튼 낙찰자가 지금 여기 후순위에 해당이 됩니다. 이분은. 그래서 낙찰자가 임차인은 있긴 하지만 낙찰자가 물어줄 돈이 없는 깔끔한 상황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 이분은 안타깝지만 지금 1억 7천을 지금 날리게 된 상황입니다. 물론 이제 앞에 저당이 어떻게 잡혀 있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배당 순위에 따라서 이제 못 받을 수도 있고 더 받을 수도 있는데, 여튼 우리는 여튼 물어줄 돈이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이분 같은 경우는 지금 전세 사기 피해자로 지정이 됐다고 합니다. 그죠? 그래서 제가 이전 영상에도 얘기했지만 전원주택 같은 경우는 월세 아끼려다 전세로 절대 가면 안 돼요. 반대로 가야 됩니다. 그냥 월세를 한 1, 2년, 2, 3년 살아보고 괜찮다고 하면은 그때 가서 이제 좀 저렴한, 그러니까 신축 전원주택 전세는 돈을 많이 까먹습니다. 이게 경기가 좋아지고 그런다고 하면은 공시지가가 많이 치고 신축이니까 그때 전세가 많이 들어와요. 신축으로 이렇게. 근데 이제 경기가 빠지고 저금리 기조에서 이제 중금리, 고금리로 간다고 하면은 매수 심리, 부동산 매수 심리가 얼어붙어서 집값이 뚝뚝 떨어집니다. 그렇게 된다고 하면은 이렇게 깡통 전세로 인해서 집주인이 막 연락이 안 되고 보증금도 못 돌려받는 그런 상황이 되기 때문에 절대로 신축 전원주택은 들어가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분은 여튼 그런 상황이고, 그래서 지금 특이사항도 보면요. 지금 보시면 전세자기 뭐 어쩌고저쩌고 되어 있는데 딱히 우리가 눈여겨볼 것은 없습니다. 그냥 뭐 주의사항만 이렇게 써놨는데, 그래서 일단 보면은 본건은 이제 요거예요. 기호 2번인데 이것도 보면 딱히 뭐 지금 볼 건 없습니다. 뭐 창고, 보일러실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방이 몇 개인지 뭐 이런 걸 봐야 되는데 그런 게 없어요, 이거는. 그래서 그렇게는 좀 알 수는 없는 상황이고, 그리고 지금 나와 있는 낮은 가격선 매물을 보면은 2억 2천, 뭐 3억, 여기 1억 3천짜리 있네요. 근데 이제 지은 지 좀 오래됐고, 얘가 한 120평 정도 됩니다. 본건은 얘는 한 150평, 본건보다 평수가 좀 크긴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중구난방으로 매물이 좀 되어 있다. 그래도 최저가를 보면은 1억 되면은 가격이 많이 빠졌다. 최저가 기준이긴 한데, 근데 인근에 실거래가액이 없습니다. 이게 이제 최근에 실거래 된 게. 그래서 좀 판단을 할 수는 없지만 지금 최저가가 그 1억대까지 빠졌고, 당시 전세 1억 7천보다도 한참 빠졌기 때문에 그런 걸 좀 체감할 수가 있고, 그리고 감정가도 보면은 6,300만 원인데 아직까지는 땅값보다도 못 수준이긴 하지만 그래도 그 건물 자체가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건물인데 그 가격보다도 좀 한참 빠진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본건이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버스까지는 무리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여기가 지금 이 도로를 타고 이렇게 들어와야 되는데, 여튼 지금 이런 상황인데 내비가 이렇게 가르쳐 주더라고요. 그래서 인식을 못 하는 것 같아요. 여튼 이렇게 한다면은 좀 더 가까울 텐데 그래도 대략 한 1km 정도 돼 있습니다. 그래서 걸어서 간다고 하면 15분, 한 20분 정도 걸리는 상황이라 차는 반드시 좀 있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제 생각으로는. 그리고 면내를 좀 볼 텐데요. 면내 생활권도 차가 있으면 본건이 여기 있고, 근데 지금 이렇게 가도 되는데 제 생각에 이렇게 좀 돌아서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튼 내비로 찍었을 때 한 7km 정도 되고요. 차로 간다고 하면 9분 정도의 면내 생활권인데, 사실상 여기보다는 이 아래쪽이 이제 안동 시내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더 가깝긴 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본건이 여기 있고, 그래서 지금 이렇게 갔다 뭐 이렇게 가는데 여기 터미널 있죠. 그래서 여기까지도 오면은 금방 좀 생활권이 괜찮은 위치에 있고, 그래도 시청으로 간다, 시내로 한다고 하면은 키로수가 12km, 차로 간다면 한 15분 정도가 걸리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시내랑 면내도 뭐 괜찮은 차가 있다고 하면 충분히 접근이 가능한 그런 상황이고요. 그리고 이제 그 30km, 이 반경이 본건이 여기 있고 30km인데 위로는 이제 영주, 그다음에 예천, 그다음에 의성이 있고요. 본건이 속한 안동에 있습니다. 여기 청송도 있고. 그래서 위치적으로 보면은 이런 식으로, 그다음에 고속도로 이렇게 기차가 이렇게 지나가는 그 사이에 있고, 위치는 대략적으로 좀 살펴봤고요. 그래서 이 물건을 정리를 하면은 지금 감정가가 2억 5천인데 1억 극초반까지도 빠졌다. 그래서 가격적인 메리트가 좀 상당하고요. 2017년 승인 건물이니까 지은 지가 2016년, 올해가 2026년이잖아요. 그래서 거의 9년차, 10년차 건물이긴 합니다. 그래도 아까 현장에서 보는 것처럼 건물 상태는 괜찮았죠. 땅하고 건물 전부 다 포함해서 매각을 하는 거고요. 그래서 제 생각으로는 지금 보면은 임차인에 대한 어떤 있긴 한데, 제 생각으로는 사람이 좀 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살고 있는 분이 이제 배당을 전부 못 받고 전세 사기 피해자로 찍혀 그 정부에서 지정이 됐기 때문에 뭐 안타깝지만 여튼 그래도 이제 명도 대상자입니다. 낙찰받고 물어줄 돈이 없는. 그래서 낙찰자는 권리관계가 깔끔하기 때문에 따로 물어줄 돈이 없고요. 그리고 명도에 대한 부담은 좀 있긴 합니다. 한 푼도 못 받고 나가기 때문에 어떻게든 뭐 이사비나 이런 거 좀 얘기를 많이 해서 돈을 좀 달라고 하겠죠. 그래서 이제 그거는 이제 잘 협의해서 시간하고 돈을 해갖고 협의를 하면 돼요. 이건 이제 방법이 또 따로 있거든요. 그래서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 근데 이제 가격적인 게 좀 애매하죠. 땅값은 6천만 원, 그리고 건물 가격은 나머지를 좀 차지하고 있는데 인근에 나온 실거래도 없고, 근데 이제 그 매물 자체가 좀 나와 있긴 한데 비교하기가 좀 애매하고, 그래서 이런 그 주변 시세나 이런 거를 추가적으로 보완해서 좀 파볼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튼 이제 가격대는 1억대까지 떨어졌고, 그래서 교통편 좋은 그런 그 전원주택, 그러니까 이제 좀 힐링하기 좋은, 여기는 이제 어떻게 보면 집이 몇 집 없죠. 그래서 좀 조용할 겁니다, 동네 자체가. 그래서 공기 좋고 조용하게 좀 지낼 만한 그런 집을 찾는 분들한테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챙겨 보세요.